무슨
그린.
그림도 없어.
콩콩콩콩콩 준콩. 두둥. 사장님 뭐 하세요?
아, 제가 그 수리공이어서.
아, 직원이세요 혹시?
아, 네. 아, 네네네. 지금 이거 고장 나가지고.
아, 직원이시구나. 사장님 이거 잘 좀 해주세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아, 네.
잘.
아, 네, 죄송합니다.
뽀비 뽀비 뽀 뽀비 뽀 뽀비 뽀비 뽀 뽀비 뽀 뽀비. 네, 아무튼 네, 접니다. 콩. 안녕하십니까, 코키치다. 오늘은 네, 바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는 날. 크리스마스 파티. <laughs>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는 날. 그래가지고 지금 네, 파티룸에 입실을 해버렸고요. 네, 그렇습니다.
삿포로 여행 갔다 오셨구나.
약간 영화 감상하듯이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거예요? 저도 이분 많이 팬이, 이분 자주 챙겨봐요.
아, 삿포로 가셨어요, 이번에?
아, 네. 아, 그렇더라. 아니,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아, 잠깐만, 그거요. 죄송한데. <laughs> 오사키니 도소 오히메 사마. 오사키니 도소 오히메 사마. 오, 개귀여워.
귀엽지?
야, 개귀여워.
아, 물론 피고 다녔네.
아, 맛있게 먹어 얘들아. 맛 있으세요?
맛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잘 먹었다. 여기는 이따가 그 랜덤 선물 어쩌고 뽑기 어쩌고를 할 건데 그 이제 선물들을 모아놓은 곳이고요. 굉장히 설레네요. 왜 다 이렇게 조용해지셨죠? <laughs> 혹시 모자이크 필요하신 분?
너.
너무 이상한 것만 해줘.
적당히 그지같이 나오지만 않으면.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안주 어떻게 할까요? 저희 이제 네.
일단은 술 위주로 정해봅시다.
네네, 저녁 술상에 관하여 정해보세요.
소주 맥주 화이팅.
샹뱅 샹뱅.
<laughs> 샴빵? <laughs> 상빵?
아, 뭐 시작을 샴페인으로 까고 시작해도 돼.
난 좋아. 사실 난 뭐 술 별로 안 가려가지고. 얘는 술을 싫을 테.
술이 싫다고?
아니 뭐 먹으면 먹.
짐이 왜 많아?
그럼 주류점 2명, 탕후루랑 편의점 팀 3명.
그래. 어른은 비싸겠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근데 대댄지
아니야.
뭐?
주먹가위 주먹가위.
아니, 그냥 사다리 타기 할래?
주먹가? 아, 대댄지.
편복기 편복기 알코올세요.
아,
그게 무슨 뭐 알코올 대댄지?
아유 그냥 아무거나 해.
세 개 나온 팀이 그거야.
어?
타면 되네. 뭐야?
아, 우리가 주류야.
어, 바로.
나 가기 싫은.
아니, 너랑.
그럼 가자.
일단 출발하자.
술팀. 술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좀 이따 봐요.
출발해 볼까요? 출발해 볼까요?
이야!
약간 그 옛날 콩트식 그 바이브.
뭐 동영상이야?
네. <laughs> 다리 왜 이래?
오, 좋은데?
자, 오늘 아주 그냥 고삐 풀릴 준비하라고. <laughs> 아주 오늘 고주망태 될 준비하라고.
아니야, 주소 가야지.
반귤? 아, 뭐 진짜 반귤이네?
진짜 방글이야.
통귤이 사라진 거야 그럼 아예?
1년 사이에 다들 성숙해지셨네.
어? 그래 좋지. 어떻게 그 옛날에 그 애기들이 이렇게 커가지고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말이에요.
찌개빵 빵개찌개 된 거요. <laughs>
뭐라고요? 찐빵이요? 생일 파티 때.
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카메라
카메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못된 거야 이게? 어디서부터 이렇게 엉망진창 커뮤니케이션 된 것이야 이게? 유진수의 인생 첫 탕후루.
존나 야, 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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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야!
밥이 왕이네 그냥.
아 진짜 미안해.
다섯 번째.
미안해. 자, 시작하겠습니다.
야호.
아, 규칙 까먹었네. 나 까먹. 아, 기억나.
똑같은 숫자를 내거나.
누가 섞었냐 이거?
김윤빈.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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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인생 끝났네. <laughs> 옐로우 6.
Jesus Christ.
고고 고고.
아유, 자, 유진수 선수 공격카드를 내렸는데요.
어, 두 장. 어, 네 장.
네.
이제 낸다, 낸다, 낸다.
여섯 장.
여섯 장. 너 없어, 너 없어?
없어 없어?
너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으면 먹어야지.
없으면 먹어야지. 배부르겠네.
하하하. 이 집어쳐 이 게임.
나이스.
개 난장판이야 그냥. 내 카드는 그냥 개 난장판인 것이야.
6개나 먹었는데?
아니 누가 공격을 해가지고 말이야.
그냥 카드를 다 찢어버리든가 해야지 그냥. 이 그지 같은 게임을 그냥 아주.
그렇게 많은데 이게 하나가 없어? 카드가 그렇게 많은데 이거 하나 없네.
나 또 없어? 나 그거 카드 또 없어 얘들아. 그거 카드 또 없어.
아쉬운 거지.
죄다 그냥 숫자 바까리야 숫자 바까리.
현우, 현우, 현우. 파란색.
어, 오늘 안 했다 오늘 안 했다. 바보 멍청이 바보 멍청이 바보
하나 없고.
바보.
멍청이.
안 해도 되겠다.
씨, 씨. 내 처음 공격이야.
오, 나야.
어?
아, 너 끝나잖아. 없니?
우리 카메라 귀 막아.
영준이.
에휴, 난 이 게임 언제 끝나냐. <laughs> 뭐야 이게?
어? 어?
와, 와, 빌더 뭐야?
너 왜 근데 공격이 없냐?
나 처음부터 영상을 찍을 준비, 이길 준비 해볼까?
찍고 있어요?
너 뭐네 이게? <laughs> 아니 너,
아니 막 계속 보는데.
아 내봐.
눈빛을 봐.
우노.
지금 또 노란색이 없어.
뭐지?
이 그지 같은 게임 어떡하면 좋아.
아니 노래 누가 있어? 몇 점 먹는 거야?
야, 나 노란색이 안 나와. 나 이거 안 낼 거야. 나 끝까지 갈 거야. 나 이 카드, 나 이 카드 안 낼 거야.
아, 그만 그만.
<laughs> 나 이 카드 안 낼 거야.
와인의 소리가 개웃기네.
짜증이야.
무새.
그린.
그림도 없어.
내가 찍어야 되겠지? 아무래도 앞에 찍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닌가? 야, 진짜 꽉 차 진짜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좀만 더 찍을게요.
우와.
오. 야, 저 부메랑으로 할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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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눈 조심해.
자, 하나. 자, 이거 다 깨면 돼? 아, 깨면 된다고. 찐짠 할까요?
짠.
아,
자, 소추가 바지를 위하여 청바지. 자, 맛있게 하십시오.
맛있게 하세요.
진짜 맛있게 하십시오.
<laughs>
<laughs>
아, 사시미 이게 육사시미.
사시미. 이건 뭐임?
나 진짜, 야, 방금 나 진짜 당황했어.
사시미처럼 한 거.
하나인 줄 알고. 와, 가리비찜 개맛있어.
개맛있어.
야, 이거 다 먹어야 이거 먹을 수 있어.
아, 그럼. <laughs> 보물찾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다 먹어.
맛있어?
그래.
그쵸?
붙여!
그쵸? 이야, 뒤에 무슨 이과 난리가 났다 아주. <laughs> 가리비 있고 그냥.
활량 진짜.
진짜 뭐야? 와, 짝짝짝짝짝짝짝.
야, 한 명이 까면 돼?
자기 거 가져간 다음에 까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봐도 돼?
어, 아, 그 결과 확인하는 거야? 나 누른다?
아, 진수 거.
말해도 돼.
나 영준이 거.
나 현우 거.
오, 빠라바라밤빰 빠라바라밤빰 빠라.
어, 다 안 겹쳐.
어, 나 민우 거야.
어, 야, 안 겹쳐.
우리 안 겹쳐? 우리 안 겹쳐?
진짜 좋아하니까.
뭐, 아, 그렇네.
어?
야! 내 거 누구?
쿠로미 가지고 싶었는데. 쿠로미 가지고 싶어. 야, 팔로잉 너무 힘들어요.
내 거 누구야? 나
뭐야?
뭐 샀어?
까보면 알아.
무드등인가?
크리스마스
향초?
오너먼트?
향초?
추워 추워 추워.
향초.
뭐라고?
지금 쓰자.
야, 관심이야.
이거 굉장히 굉장스 바가스 해버려.
야, 뭘까?
뭘까 뭘 샀을까?
종이학 500마리? 이야.
진짜 감동받음.
손편지 100개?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아이씨.
우와!
야, 지금 바닥에 굴려보자 이거.
몬차야 몬차야.
오!
우와, 현아 너한테 잘 어울려. <laughs> 그래, 근데 이거 별건 아닌데
텀블러.
컵이
컵이야.
오!
아무튼 물 좀 많이 마시라고 게임하면서. 야, 정말 민우스러운 선물이다. <laughs> 정말 정말 IT스럽고.
그게 무슨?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쓰는 거죠?
아,
켜? 이거 어떻게 켜? 이거 눌러봐?
한번 눌러. 기다려 이제.
기다려?
켜서 막 하면 뜨거워질 걸 이거?
한번 눌러봐.
꾹 눌러봐.
꾹 눌러.
어때?
배터리 없나 보다.
따뜻하다. <laughs>
제가 고른 게 맞겠죠?
과연?
와, 내가 예상한 게 맞았어.
진짜요?
장갑?
빵빵이 키링.
헐!
와!
내가 아까 말했지, 빵빵이 키링 같다고.
너무 부러워!
크림이면은 와, 미쳤다.
헐, 뭐야, 예상당했어.
<laughs> 차키에 달아놔야겠다.
아, 야, 와, 귀엽다.
어, 음매.
어이.
직업 정신인가?
이 정신에도 이건 찍어야 돼.
안녕. <laughs> 아, 죽겠네. 집 갈까요 이제?
수빈 누나 어디 갔어요?
아, 여기.
갑시다, 집에.
집 갑시다 이제. 네, 집 가요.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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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비 뽀비 뽀 뽀비 뽀 뽀비 뽀 뽀비 뽀비 뽀 뽀 뽀 뽀 뽀 콩콩콩콩콩 준콩.